Pioneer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이혁명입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파이코인이 영 점 이삼 달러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죠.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육 년을 기다렸는데 왜 아직 이 가격이냐고요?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께 다른 관점을 보여드리려 합니다. 유럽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 오케이엑스에서 진행 중인 상황, 그리고 앞으로 파이 생태계가 어떻게 확장될 수 있는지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이 중요한 시점인지 이해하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팩트부터 짚고 갑시다. 올해 이월 이십일 파이 네트워크는 드디어 오픈 mainnet을 론칭했습니다. 육 년간의 기다림이 끝난 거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나요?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삼 년 동안 열심히 준비한 자격증 시험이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공부하고 주말에도 도서관 가고 친구들 만남도 미루면서 준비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합격했습니다. 근데 합격증을 받자마자 연봉이 두 배가 되나요? 아니죠. 이제 시작인 거예요. 이력서 쓰고 면접 보고 회사에서 인정받아야 진짜 결과가 나오는 거잖아요. 파이 네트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픈 mainnet은 합격증을 받은 것과 같아요. 이제부터 진짜 게임이 시작된 겁니다. 실제로 오케이엑스는 오픈 mainnet 론칭 후 칠십이 시간 만에 일억 개가 넘는 파이 출금 요청을 처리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만큼 대기 수요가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왜 가격은 영 점 이삼 달러일까요? 여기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시월 구일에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유럽연합의 미카 규제에 맞춘 백서를 정식으로 제출했어요. 미카가 뭐냐고요? 유럽연합이 암호화폐를 합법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만든 규제 프레임워크입니다. 이걸 왜 신청했을까요? 간단해요. 유럽 전역에서 합법적으로 거래되고 싶은 거예요. OKX 유럽 상장을 노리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왜 대단하냐면요. 치킨집을 차리려면 사업자 등록하고 위생교육 받고 소방점검 받아야 하잖아요. 그래야 정식으로 장사할 수 있어요. 파이 네트워크가 지금 하는 일이 딱 그겁니다. 유럽이라는 거대한 시장에서 정식으로 장사하겠다라고 허가를 받으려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볼게요. 대부분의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은 이런 거 안 해요. 왜냐하면 귀찮으니까. 돈도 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거든요. 그런데 파이 네트워크는 이걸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장기적으로 가겠다라는 거예요. 투기판으로 끝내지 않겠다라는 의지가 보이는 거죠. 물론 승인이 확정된 건 아닙니다. 현재 실사 중이에요. 하지만 방향성만 봐도 많은 걸 알 수 있지 않나요? 자, 이제 실제 거래소 상황을 봅시다. 오케이엑스는 현재 파이코인이 상장된 가장 큰 거래소 중 하나입니다. 이월 이십일부터 피아이 유에스디티 거래쌍으로 스팟 트레이딩이 시작됐어요. 근데 여러분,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에는 왜 안 올라왔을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아직 그쪽 거래소가 요구하는 조건을 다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규제 준수, 투명성 기준, 토큰 발행 관련 조건들이 있거든요. 여기서 비유를 하나 더 해볼게요. 대학 졸업하고 첫 직장 구할 때 생각해보세요. 대기업 가고 싶죠? 그런데 대기업은 스펙이 필요해요. 토익 점수, 자격증, 인턴 경력. 그래서 처음엔 중견기업이나 스타트업에서 경력을 쌓잖아요. 그러다 실력이 증명되면 대기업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오는 거죠. 파이코인도 비슷해요. 오케이엑스에서 먼저 실적을 보여주는 거예요. 거래량이 안정되고 규제 준수가 증명되고 생태계가 성장하면 그때 바이낸스가 움직이겠죠. 실제로 오케이엑스에서 백만 개 이상의 파이가 입금됐다라는 보도가 있었어요. 수요는 분명히 있습니다. 다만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이 시작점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이미 늦었다고 보시나요? 자, 숫자 하나 말씀드릴게요. 파이 네트워크 앱이 구글 플레이에서 일억 다운로드를 돌파했습니다. 일억이에요. 일억. 이게 얼마나 큰 숫자인지 체감이 안 되실 수 있어요. 비교를 해볼게요. 넷플릭스 앱이 전 세계에서 약 오억 다운로드예요. 인스타그램이 십억 이상이고요. 그런데 파이 네트워크는 암호화폐 앱입니다. 암호화폐 앱이 일억 다운로드를 찍은 거예요. 월세 내려고 은행 앱 깔아본 적 있으시죠? 근데 암호화폐 앱을 일억 명이 깔았다는 거는 뭘 의미할까요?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다운로드가 다 활성 사용자는 아니에요. 그건 맞아요. 하지만 케이와이씨 인증을 완료한 사용자가 천구백만 명이 넘습니다. 약 이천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신분증까지 제출하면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팩트입니다. 특히 아시아에서 강세예요. 한국만 해도 백삼십사만 명의 사용자가 있다는 분석이 나왔어요. 중국, 베트남, 인도, 일본에서도 수백만 커뮤니티가 형성돼 있고요. 이 숫자들이 나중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잠깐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저희 파이혁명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하는 속보들, 차트 흐름, 그리고 다른 pioneer분들과의 토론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혼자 정보 찾아다니시면 지칩니다. 함께 공부하면 더 빨리 배울 수 있어요. 영상 설명란에 링크 남겨둘 테니 편하실 때 들어오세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갑시다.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해볼게요. 파이코인이 실제로 물건을 사는데 쓰일 수 있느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에요. 파이 네트워크는 파이페스트라는 이벤트를 정기적으로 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도 진행됐는데요. 전 세계 상점들이 파이를 결제 수단으로 받아보는 행사예요. 아시아와 아프리카에서 특히 참여율이 높았다고 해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아직 스타벅스에서 파이로 커피 못 삽니다. 쿠팡에서 파이로 결제 안 돼요. 그건 현실이에요. 하지만 방향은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카카오페이가 처음 나왔을 때 기억나시나요? 그때 카카오페이로 결제할 수 있는 곳이 얼마나 됐어요? 편의점 몇 군데, 뭐 택시 정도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거의 안 되는 데가 없어요. 모든 결제 시스템이 그렇게 시작해요. 처음엔 작게, 그러다 확장되는 거예요. 파이페스트에서 이만 칠천 명 이상의 활성 판매자가 참여했다라는 보도가 있었어요. 백육십 개국에서요. 이게 내일 당장 여러분의 일상을 바꾸진 않아요. 하지만 씨앗은 뿌려지고 있는 거예요. 자, 민감한 주제죠. 가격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현재 파이코인은 영 점 이삼 달러에서 영 점 이오 달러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많은 pioneer분들이 실망하셨을 수 있어요. 육 년을 기다렸는데 고작 이 가격이냐고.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똑같이 느꼈으니까요. 근데 냉정하게 생각해봅시다. 오픈 mainnet이 열린 지 아직 일 년도 안 됐어요. 대부분의 암호화폐가 상장 초기에 어떻게 움직였는지 아시나요? 변동성이 엄청났어요. 급등했다가 급락하고 그러다 바닥을 다지고 그 다음에 방향이 정해지는 거예요. 롤러코스터 타본 적 있으시죠? 처음에 천천히 올라가잖아요. 딱딱딱딱.
그러다 꼭대기에서 잠깐 멈춰요. 그리고 떨어지죠. 지금 파이는 아직 올라가는 구간일 수도 있어요. 꼭대기가 어디, 어딘지는 아무도 몰라요. 중요한 건 펀더멘털이에요. 사용자 수가 줄고 있나요? 아니요, 늘고 있어요. 생태계 앱이 사라지고 있나요? 아니요. 백 개 이상의 mainnet 준비 앱이 있다고 해요. 거래소 상장이 취소됐나요? 아니요. 오히려 유럽 규제 승인까지 추진하고 있어요. 가격은 결국 이런 것들을 반영하게 돼 있습니다. 다만 시간이 걸릴 뿐이에요. 자, 마무리하기 전에 앞으로 주목해야 할 포인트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미카 규제 승인 여부입니다. 이게 통과되면은 유럽 시장이 열리는 거예요. OKX 유럽 상장도 가능해지고 다른 유럽 거래소들도 움직일 수 있어요. 이건 진짜 큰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바이낸스 상장 가능성이에요. 아직 확정된 건 없어요. 하지만 파이가 규제 준수를 증명하고 거래량이 안정되면은 바이낸스도 무시 못할 거예요. 그들도 결국 돈 버는 게 목적이니까요. 세 번째, 디앱 생태계 확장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피아이에이드 네트워크 같은 개발자 수익화 도구를 만들고 있어요. 개발자들이 파이 생태계에서 돈을 벌 수 있으면 더 많은 앱이 생기겠죠. 앱이 많아지면은 사용자도 늘고 사용자가 늘면 가치도 올라가는 거예요. 군대 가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전역 디데이 백 일 남았을 때랑 삼십 일 남았을 때 느낌이 다르잖아요. 지금 파이는 아직 디데이가 멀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하루하루 줄어들고 있는 거는 맞아요. 그 과정을 지켜보는 것도 투자의 일부입니다. 정리해 볼게요. 파이 네트워크, 네트워크는 올해 이월에 오픈 mainnet을 론칭했습니다. 오케이엑스에 상장됐고 유럽 미카 규제 승인을 추진하고 있어요. 앱 다운로드 일억, 케이와이씨 인증 사용자 거의 이천만. 이건 팩트입니다. 가격이 영 점 이삼 달러인 건 맞아요. 하지만 이게 끝이라고 단정짓기엔 너무 이른 것 같습니다. 아직 바이낸스도 안 열렸고 유럽 시장도 안 열렸고 디앱 생태계도 초기 단계예요. 주식 투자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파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대부분 오르고 나서 사고 떨어질 때 팔아요. 왜냐하면 확신이 없으니까. 파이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확신이 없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싼 거예요. 근데 나중에 확신이 생기면 그때는 이미 늦었을 수도 있어요. 물론 이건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저는 그냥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거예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새 영상 올라올 때마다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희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는 매일 파이 관련 소식을 공유하고 있어요. 미카 승인 소식, 거래소 동향, 생태계 업데이트, 혼자 정보 찾아다니시면 놓치는 게 많아요. 함께 공부하면 더 빨리 성장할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 있으니까 편하실 때 들어오세요. 질문 있으시면 커뮤니티에서 편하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pioneer 여러분, 육 년을 기다리셨습니다. 조금만 더 인내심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물론 결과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포기하기엔 아직 이른 것 같아요. 저는 파이혁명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파이 네트워크 to the moon, pioneer 여러분 to the moon.